런칭 전에 한번 폴더를 탐색을 해봅시다. 우리가 지금 이 폴더를 보면 이 런처 아이콘도 안 바꿨잖아요. 뭐 제가 디자이너가 있다면 좀 깔끔한 디자인을 하겠지만 지금은 일단 진지하게 궁서체로 아이콘 만들었습니다. 이렇게요. 음. 둥근 건 지워버리고요. 어, 이것도 지금 엠디피아이, 엑스에이치디피아이 요거 있다. 이게 뭐냐면요, 그 휴대폰이라든지 태블릿 사이즈에 따라서 아이콘의 사이즈가 다릅니다. 그 사이즈에 맞게끔 만들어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각 사이즈별로 만들어 줘야 깔끔하게 나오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싹 다 복사하겠습니다. 싹 다. 어, 실제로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자, 싹 다 복사하고 둥근 건 다 지우고, 그리고 이제 우리 drawable에서도 음, 필요 없는 이미지가 있는지 이건 상관없을 것 같고, 이 수지 테스트로 만드는 수지를 쓰는지 모르겠네요. 찾아볼까요? 수지 음, 쓰는 데는 없네요. 지우고. 자, 그럼 정리가 좀 어느 정도 됐으면 다시 클린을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문제가 없는지. 왜냐하면 기존에 있던 파일들을 지웠기 때문에 혹시 소스상에서 어디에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자, 아무 문제가 없나 봅니다. 그러면 다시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얘 아이콘이 좀 바뀌어줘야 되거든요. 안 바뀌었네요. 자, 안드로이드 manifest에서 지금 라운드 아이콘을 사용하기로 했는데 요것도 없앱시다. 백그라운드 필요 없고 그냥 지워버리고, foreground 필요 없고 지워버리고, 어, 자, 아이 시간초 이것도 지워버리고, 라운드도 지워버리고, 음, 됐네요. 아우 참. 자, 마지막으로 실행해 봅시다.
자, 바뀌어 있네요. 아, 이미지가 <laughs> 이게 제가 그림판으로 그냥 만든 거거든요. 피엔지로 만들어야 이 끝부분도 좀 깔끔하게 나오고 그럴 텐데 이 퀄리티가 너무 떨어지네요. 그죠? 일단 뭐 강좌를 위해서 만든 거니까 어, 아이콘이라든지 좀 디자인 같은 건 차후에 개선을 좀 하고, 일단은 이 상태에서 어, 한번 마켓에 런칭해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런칭해도 되려나 모르겠지만 런칭 해볼게요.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음, 일단 아이콘을 혹시 인터넷에 만들어 주는 게 없는지 싶어서 제가 안드로이드 아이콘 generator라고 검색을 했더니 안드로이드 Asset Studio가 있네요. 이걸로 만들어 봅시다. 아이씨. 자, 힐링하고 폰트가 이게 지금 보니까 한글이 없어요. 좀 그런 게 있네요. 어. 이미지는 뭐지? 아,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붙일 수 있구나. 패딩 좀 조절, 아, 요, 요런 게 되고, 그 다음 백그라운드가 우리가 좀 노란색이죠. 요거, 요거. 어. 텍스트 컬러는 못 바꾸나? 스퀘어로 하고, 이펙트는 뭐지? 아, 이거 괜찮네요. 텍스트 컬러만 바꿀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이건가? 아, 이거네요. 아, 훨씬 낫네요. 그죠? 이걸로 합시다. 오, 이 사이즈별로 다 만들어주네요. 괜찮네요. 자, 그러면 이걸로 합시다. 우리 아까 여기서 에이치디피아이, 엠디피아이, 엑스디피아이. 아, 편해졌죠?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이런 거에 관심이 없으니까 잘 몰랐어요, 이런 거는. 자, 다 들어갔네요. 그럼 좀 깔끔해졌을라나요? 아, 저 아이콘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봅시다. 뭐, 아까보다 낫네요, 그죠? 아, 그럼 이걸로 이제 시작해 볼게요. 자, 우선, 음, 제가 등록하고 있는 이게 주소가 이렇습니다. 플레이 구글 점 앱 퍼블리시. 어, 이 계정을 만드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계정이 지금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 실제로는 이게 십만 원 정도든가 뭐 그 정도 주고 계정을 만드셔야 돼요. 그냥 회원가입 하는 거니까 한번 해보시면 될 거예요. 이거는 뭐 딱히 따로 설명드릴 방법은 없을 것 같고, 자, 여기서 이제 애플리케이션을 만들게요. 새로 만듭니다. 제목은 힐링. 어, 잠깐 이름, 이름 다시 할까요? 그냥 힐링 할까요? 자, 간단한 설명해주고 상세한 설명은 음, 이 앱은 어려움에서 힐링을, 힐링을 주기 위한 음, 앱입니다. 여기서 위로를 뭐 일단 너무 대충 만드는 것 같지만, 자, 이렇게 상세한 설명을 하고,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음, 앱에 많이 노출을 되려면 어, 키워드 같은 단어를 뭐 제목이든 내용이든 좀 많이 넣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어, 뭐 이렇게 앱을 검색을 하다가 연관 검색으로 잘 뜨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뭐 마케팅을 위한 건 아니니까 일단 이렇게 공부를 하는 과정이니까 뭐 이렇게만 올릴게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별표한 거 있죠. 일단은 얘들만 다 채워주시면 돼요. 필수 입력만. 이쪽 보시면 스크린샷이 필요하다고 하잖아요.
자, 휴대전화용, 태블릿용, 뭐 티비용 이런 게 있는데, 휴대전화용 스크린샷만 그 일단 먼저 올려볼게요. 최소 두 개니까 일단 두 개만 올립시다. 우리가 지금 스크린샷을 만들어 둔 게 없잖아요. 어, 요거 하나 만들고, 뭐 지금은 이런 거는 미리 만들, 만들어 두셨다가 쓰시면 됩니다. 그, 요, 지금 요 부분은 뭐 강좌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네요. 그죠? 너무 대충 하는 느낌이네요. 그죠? 자, 일일. 그 다음에 뭐 상세에서 이 정도? 이렇게 하면 아무도 사용 안 하겠어요. 그죠? 좀 성의를 가지고 스크린샷도 만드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일, 이. 두 개 만들었네요. 올립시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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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하하. 음, 세로가 최소 삼백이십이어야 된대요. 지금 이 사이즈 안에는 들어가는데요. 가로 비율이 최대 이 대 일이다. 이게 또 예전에 제가 올리던 거랑 좀 조건이 또 바뀌었네요. 이건 뭐 수시로 들어올 때마다 지금 안드로이드는 좀 그런 게 있어요. 지금 자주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삼백이십이면 어, 이 대 일까지 되니까 육백사십까지 뭐 된다 뭐 그런 얘기겠죠. 예, 좀 사이즈를 바꿀게요. 제가 지금 깔려 있는 게 그림판이랑 알씨밖에 없어가지고 어, 알씨로 해볼게요. 크기 변경. 지금 삼백팔십칠이잖아요. 삼백팔십으로 계산하기 쉽게. 그러면 얼마죠? 칠백육십인가요? 두 배면 어. 변환 십, 그 다음에 십이도 바꿉시다. 삼백팔십에 칠백육십. 자, 이거 두 개를 다시 올립시다.
이제 올라왔네요. 어, 두 개 올려갖고, 자, 그 다음 고해상도 아이콘 오일이 오일이, 또 그래픽 이미지는 일공이사 오백, 요것도 만들어줘야겠네요. 만듭시다. 오일이 오일이로 만듭시다. 어, 일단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처럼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오일이 오일이짜리 아이콘도 하나 만들어주고, 그 고해상도 저, 저 그래픽 이미지도 하나 만들고, 뭐 그렇게 해주셔야 되겠죠. 이게 오일이 오일이죠. 자, 이거 다시 올려주고, 그 다음 천이십사 오백, 이게 좀 그렇네요. 그림판 쓰리디 열기. 오, 이거 뭐지? 새로 만들어 봅시다. 픽셀 일공이사 오백. 어, 참 기본적인 걸로 어떻게 되긴 되네요, 그죠? 페인트 여섯 개 하면, 어, 이거 페인트가 없나? 아, 이건가? 어, 됐네요. 그리고 얘를 가지고 오면, 아, 얘가 흰색이 있네. 페인트. 아, 어, 이 정도로 합시다. 피지. 음, 그래픽 이미지. 자, 천이십사 오백까지 넘어갔고, 넘어갑시다. 자, 애플리케이션 유형은 그냥 애플리케이션. 카테고리는 뭐라고 할까요? 우리 소셜? 음, 커뮤니케이션. 자, 콘텐츠 등급을 만들어야 됩니다. 일단 나중에 하고요. 이메일 됐고, 웹사이트 됐고, 일단 지금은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제출하지 않습니다로 합시다. 자, 저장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콘텐츠 등급을 적용합시다.
자, 여기에 보시면 이 왼쪽에 지금 이 체크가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지금 이렇게 경고 표시가 되어 있는 게 다 완료가 돼야 이제 게시를 이제 실제로 올릴 수가 있거든요. 이동안. 자, 가격 및에는 무료로 하고요. 어, 대한민국만 체크를 합시다. 대한민국 한국 국가만 체크를 하고, 이게 전 국가를 다 선택을 하면 좀 뭐라 해야 되지? 그 인증받는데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굳이 독일에서 한국말로 힐링받을 일은 없잖아요. 뭐 꼭 필요하다면 체크를 하는데 웬만하면 그냥 대한민국만 체크를 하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어린이를 대상하는 앱인가요? 는 아니고요. 광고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어, 콘텐츠 가이드라인은 준수했고 수출법규 준수합니다. 자, 그리고 저장. 에이피케이를 업로드해야만 이거를 확인이 된답니다. 결국 이거 요거 한번 다 올려야 체크가 되겠죠. 콘텐츠 등급도 아마 앱을 올려야만 될 것 같네요. 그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앱을 올려야 됩니다. 자, 프로그램으로 돌아와서 여기서 빌드에서 이제 Generate Signed 에이피케이로 만듭니다. 자, 우리가 키를 하나 새로 생성을 합시다. D에 워킹에 어, 어. 워킹에 오틸라에 이제 힐링인가요? 일단 뭐 이 자리에다가 만들겠습니다. 힐링 키, 힐링 키라고 만들고, 패스워드는 뭐 자기가 원하시는 걸로 아무거나 만들면 되겠죠. alias는 힐링으로 하고, 비밀번호는 이게 이 비밀번호랑 이 비밀번호랑 두 개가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 얘는 이제 키 묶음 세트예요. 제가 지금 이름을 힐링이라고 적어서 마치 힐링 전용 키처럼 보이지만, 만약에 오틸라 키라고 만들어 놓고 여기서 별칭을 힐링으로 비밀번호를 따로따로 지정을 하고, 또 이 키 안에 다른 프로젝트를 막 집어넣을 수 있어요. 키를 여러 개를 넣을 수가 있거든요. 뭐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프로젝트장 이 키를 따로따로 만듭니다. 혹시나 혹시나 해서 하나 날려가지고 전부 다 날려버릴까봐 그냥 이렇게 만드는데, 그래서 이 키 묶음의 비밀번호랑 이 키 묶음 안에서 힐링에 해당하는 비밀번호랑 이렇게 따로따로 설정이 가능해요. 어, 기본적으로 이십오 년 그냥 냅두고요.
음, 자, 힐링. 그냥 다 힐링 적읍시다. 이렇게 적고, 오케이. 어, 키는 만들어줬고요. 패스워드 기억시킬까요? 음, 이렇게 하고. 근데 이제 릴리즈 폴더에 만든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체크 다 해주시고. 자, 얘입니다. 얘를 이제 올려줍시다. 앱 버전에, 아, 참. 우리가 앱 버전을 어떻게 처리를 해놨나요, 지금? 아, 일 점 공으로 했네요. 어, 항상, 아, 이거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그, 새로운, 이제 만약에 앱을 런칭을 한 다음에, 그 무슨 수정을 했다거나, 기능을 업데이트 했다거나 하면, 이 버전 코드와 version name은 계속 바뀌어야 됩니다. 다음으로 바뀌었다면 버전 코드는 이고, 뭐, version name은 일 점 공일이다. 또 한 번 더 수정했으면 삼이고 이다. 이렇게 계속 증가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올릴 걸, 뭐, 우리가 일 점 공 버전은 아닌데요, 그죠? 그냥 뭐, 지금 이걸로 만들었네요. 이걸로 만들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무조건 상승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버전 코드 일에 영 점 일 버전, 뭐 이런 식으로 올리거든요. 그래서 진짜, 아, 이제는 어, 상용으로서도 문제가 없겠다. 그럴 때 일 점 공을 쓰는데, 우리 지금 좀 막 나가죠. 어, 그냥 시작부터 지금 이, 이 정도 상태인데도 일 점 공으로 만들고 있네요. 자, 앱 버전, production 버전 관리로 갑니다. 새 버전을 출시를 할게요. 어, 그냥 계속 합시다. 자, 라이브러리에 에이피케이 추가. 어, 이제 새 버전. 얘죠. 올라갑니다. 여기서 문제가 있으면 또 빠꾸 먹습니다. 뭐, 문제가 없으면 그냥 올라가고요. 자, 버전 일이 올라갔죠. 일 점 공이라고 올라갔고요. 어, 이거는 이제 마켓에 검색했을 때 이제 간략한 노트거든요. 오틸라의 앱 만들기 새 작품 프로젝트명 힐링 힐링 출시. 자, 저장을 하고 검토를 누릅니다. 자, 이제 문제가 있나 없나? 자, 됐고요. 자, 이제 다시 콘텐츠 등급 이제 할 수 있죠. 계속.
자, M을 적고, 어, 어떤 거에 포함될까요? 우리가 소셜 네트워킹? 자, 성적인 관계 아니요. 공유 우리 안 하죠, 아직까지. 음, 폭력 없고요. 실제 위치 공유 안 하죠. 아, 이거, 이 실제 위치 공유하는 기능도 다음에 좀 추가를 해야겠네요. 그죠? 디지털 상품 구매 안 합니다. 자, 설문지 저장하고 등급 계산합시다. 자, 만 십이 세 이상 청소년, 어, 뭐 이런 게 쫙 되고, 이제 등급 적용합시다. 누구나 쓸 수 있는 앱으로. 자, 그럼 이거 체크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스토어 등록 정보에 다시 가봅시다. 개인정보 처리 방침이 필요하군요. 음. 자, 급하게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만들었습니다. 아, 뭐 이거 공부 용도로 만든 건데, 어쨌든 주 내용은, 어, 그 일반적인 사이트에 있는 개인정보 처리 방침의 내용을 가져와서요. 음, 저한테 필요한 것과 필요 없는 것들, 그리고 뭐 회사명 이런 거 좀 바꿔가지고, 어, 만들고, 이거, 이것을 띄우려면 웹사이트가 하나 있어야겠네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만들고 제 유알엘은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어, 아까 다시 여기에다가 이렇게 제출을 했습니다. 아이씨, 다 됐네요. 그죠? 자, 그러면 앱 버전에서, 어, 출시되지 않은 버전이 있고, 다시 검토를 하고 production 출시를 합니다. 이제 이렇게 됩니다. 이제부터 앱을 왜 이따구로 만들었냐 뭐 이런 식으로 욕도 하고 뭐 그러겠죠. 근데 앱은 목적이 힐링입니다. 좋은 말만 쓰는, 안 좋은 말만 쓰면 다 지워버릴 겁니다. 음, 그죠? 자, 그럼 이제 모든 애플리케이션을 볼까요? 프로젝트 힐링이라고 돼 있죠. 지금 게시 보류 중이라고 돼 있는데, 어, 저네들이 점검을 하고 아무 문제가 없으면 출시됨으로 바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여기에 보시면 지금 케이알 점 씨오 점 오틸라 점 에이지엠 힐링이라고 돼 있죠. 얘를 이제 여기에 좀 연결을 해줘야겠죠. 우리 여기에다가 여기 힐링. 아, 이게 좀 크게 볼 수 없나?
음, 앱 설정 줄에 자, 구글 플레이에 앱을 연결해야 되는데, 음, 검색을 하면 아직 안 뜨네요. 이게 이제 그 출시가 되고 시간이 좀 지나야 뜰 겁니다, 아마. 그러면 그때 연결해 주셔도 되니까, 그러면 이제 실제 광고가 연결이 되거든요. 요 작업은 잊어먹지 말고 나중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힐링이 출시가 됐습니다. 이제 이것을 사용을 하시면서 뭐 새로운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다, 아니면 뭐가 수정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거는 저한테 피드백을 주시면, 피드백은 otilla 씨오 점 케이알 홈페이지에 오셔도 되고요. 메일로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앱이 출시가 됐기 때문에 어, 나중에 마켓에서 평가하실 때 문의를 주셔도 됩니다. 이때는 별 다섯 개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프로젝트 힐링의 강좌를 마치겠습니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